네, 지금부터 2부 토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부 토론과 마찬가지로 한 30분 정도 저희 연사분들 모시고 또 개별적인 질문 드리고 또 공통 질문 나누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발표하신 순서대로 제가 좀 질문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로모 박주로 대표님께 좀 질문을 드릴 텐데, 얼마 전에 영등포 식당을 오픈하셨더라고요.
아유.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로모라는 기업이 왜 갑자기 식당을 오픈할까라고 되게 의문을 가졌지만 제가 직접 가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고 인테리어도 너무 예쁜데 왜 식당을 하게 되셨는지 사실 궁금해서 만나면 꼭 여쭤보고 싶었어요.
너무 좋은 자리네요. 아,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원래 저희 울릉도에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코로나 상황 때문에 울릉도에서 다이닝 레스토랑을 하기 어려웠는데 저희가 서울에서 당산동이라고 하는 청과시장 동네에서 로컬 프로젝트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청과시장도 이제 다 너무 노후화되고 나쁜 카페라고 하는 그 방석집이라는 유흥업소가 거의 50개 가까이 있던 동네다 보니까 되게 너무 부정적인 인식이 많았던 곳이라서 어떤 공간 모델을 만들까 하다가 저희는 어떤 사실 coworking space나 이런 세련된 내용도 있지만 그러니까 음식을 나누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시작했고, 그래서 저희가 헬로 포멜로거든요. 청과시장에서 태어난 레스토랑이라 포멜로랑 과일 이름을 땄고, 저희 가능하면 전국에 있는 저희랑 연결되거나 좋은 로컬 팜들의 재료, 제철을 다 끌어올려서 정말 좋은 것들, 그래서 저희 공간은 비건부터 고기를 아주 좋아하는 사람 누구나 맛있게 와인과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이니까요. 영등포 쪽에 놀러 오시면 꼭 주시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맛있는 디저트를 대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됐다! 성공했다!
네, 어쩌다 보니까 질문이 아니고 제가 홍보의 기회를 홍보 개그를 해드린 것 같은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laughs> 아, 그러네.
네, 그래서 로모가 운영하고 있는 이 커뮤니티 바나 이런 식당들이 어떤 로모가 영등포를 지역 기반으로 하는데 이런 지역 개발 전략과 연관해서 좀 어떤 맥락에서 이런 식당과 커뮤니티 바 같은 것들을 하는 것인지 좀 이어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영등포 당산동 같은 동네에서는 좀 직주가 분리가 되지 않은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레스토랑이나 저희 커뮤니티 바, 주인이 계속 바뀌는 바의 개념에서는 이 레스토랑을 통해서도 새로운 직업들이 많이 생기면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게 먹을 거라는 매개가 있기 때문에 사실 지역 개발이나 지역 문제 해결하기가 되게 너무 낯설고 힘든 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의식인데, 이 요식업을 통해서 많은 부분의 접점이 있고요. 제가 그 다음에는 이 동네에 필요한 다시 커뮤니티가 3만 원 다시 살릴 거고, 그리고 이 공간에 어떤 호스텔이나 서점 같은 버전을 만들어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제주시 소통협력 공간에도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사실 민간위탁 사업이라고 할 때 이제 가장 강조되고 중요시되는 부분이 주민의 참여라고 하는 부분일 텐데, 사실 어떻게 보면 기존의 주민의 참여가 어떤 관변단체나 이익단체 혹은 어떤 구의원이라든지 시의원이라든지 이런 특정인들의 의견이 좀 과대표되는 경우들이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네, 제주시 소통협력 공간들은 좀 이런 좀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좀 해안들을 좀 가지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지역에 가봤더니 자생단체라는 이름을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커먼즈의 계나 이런 것들이 현대로 다시 재조직되면서 생겨난 청년회, 부녀회, 노인회 이제 이런 게 굉장히 막강하고, 또 저희가 민간위탁을 하는 저희 주무부서가 자치행정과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자생단체들하고 굉장히 평소에 이제 협력과 네트워크가 잘 되어 있는 곳이어서 사실 행정 내부에서도 아, 그분들하고 하면 되지, 니네가 만나는 도대체 주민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저희도 종종 받거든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누군가에게 이제 점유되거나 누군가만 참여하는 것을 저희도 최대한 이제 지양하기 때문에 저희는 언어부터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요. 그래서 쉬운 언어로 사용하고 사업에도 굉장히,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별로 좋아하는 방식은 아닌데 직원들이 굉장히 갈아넣는 <laughs> 방식으로, 왜냐하면 세금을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사람들이 세금을 쓸 수 있게끔 진입하는 것, 저희는 사실 내부 목표를 그렇게 잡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세금을 쓸 때 따라오는 수많은 귀찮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센터에서 지금은 몸빵하면서 이제 이렇게 버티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저희가 지금 생활탐구라고 하는 리빙랩 사업을 지원을 하는데 거기에 부녀회, 그러니까 수망리라고 하는 시골에, 시골이라는 표현 좀 죄송하네요. 수망리라고 하는 지역에 역대 부녀회장들이 만든 커뮤니티 조직들이 지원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동네에 물영아리 오름이라는 게 람사르 습지로 지정이 됐는데 이거 우리가 활용해서 지역을 좀 활성화해보고 싶어라고 해서 어머니들이 7분이 비슷한 옷을 입고 찾아오셨어요. 근데 저희가 그러면 그분들을 기준으로 두는 거죠. 그런 분들이 활동할 수 있게끔 센터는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어떤 주민을 상정해 놓고 배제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고민하고 언어, 그다음에 진입할 수 있는 문터, 그리고 그것들을 진행함에 있어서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최대한 제거하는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긴 합니다. 어려워요.
네, 그럼 이어서 또
힘들다.
로컬스티치 한번 또 질문 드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사실 또 로컬스티치 하면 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어떤 이 좀 감각적이고 또 세련된 실내 디자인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사실 디자인하실 때 가장 염두에 두시는 부분이 어떤 그런 지역적인 특성을 좀 포착해서 디자인에 넣는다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지역적인 특색을 포착하는 어떤 로직이나 프로세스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하나 좀 궁금한 건 또 사실 어떤 건물 자체를 통으로 개발한다고 했을 때는 자체적으로 다 할 수 없고 또 매력적인 리테일이나 요식업 같은 key tenant들을 잘 유치하는 게 중요한데 로컬 스티치가 그런 부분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런 분들 대체 어떻게 모셔오는지 뭔가 그런 좀 휴민트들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질문이 달라서 당황했는데.
대본 없이 합니다.
<laughs> 일단은 네. 그 두 가지, 한 가지는 약간 디자인 자체는 저희도 이제 디자이너가 좀 늘어가지고 각자 로직이 좀 달라가지고 어떻게 얘기 드리기 좀 애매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좀 약간 비즈니스 관점에서 디자인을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소비자나 그 지역 사람들이 원할 것 같은 포인트에 좀 돈을 몰빵한다, 약간 여기에 <laughs> 좀 방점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어떤 지역에 들어갔는데 거기 약간 서점 같은 게 필요하고 거기 그거에 대한 고퀄이 필요하다고 하면 전체 예산 중에 거기다 한 80%를 붓고 나머지를 그냥 하고 약간 이런 방식을 약간 강약을 좀 극단적으로 하는 방식을 사실은 저희는 이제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그런 방식을 주로 취하고 있고, 디자인도 사실은 그런 방식을 메인으로 가고 있고요. 창업 그 tenant 같은 경우는 약간 유명한 분들이랑도 하고 신진 약간 tenant들이랑도 같이 하긴 하는데, 좀 저희가 약간 그런 컨셉으로 한다고 좀 오랫동안 약간 외부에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약간 같이 하자고 오세요. 그리고 저희는 구조 자체를 그냥 창업을 그냥 쉽게 해봤다가 접을 수 있는 방식을 제일 1번으로 생각을 해서 그걸 좀 쉽게 해보면 좀 더 실험적인 걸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이 유명해졌던 분, 좀 이제 잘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달에 아예 돈을 못 벌더라도 그냥 약간 구조를 좀 잘 짜가지고 한 1년 정도는 기다려줄 수 있는 약간 세팅을 해놓으면 약간 그 마인드가 괜찮으시고 실력이 있으시면은 대부분 다 서로 요즘 서로 알아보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다 알아봐 주셔가지고 잘 되고, 그래서 그런 방식을 지금 유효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주로 쓰고 있죠.
네, 이거는 뭐 사실은 제가 궁금한 건 아니고 사실 일부 발표해 주셨던 연사님 중에 그 빌드 임효목 대표님께서 좀 꼭 물어봐 달라고 저한테 좀 말씀을 해주셔서 여쭤보는 건데, 아까 발표 중에 절대 건물을 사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셨는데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하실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네네.
뭐 그럼 정말 내가 막 로또가 당첨돼도 건물을 안 사는 건지, 왜 <laughs> 사지 않는다라는 선언을 하게 되신 건지 좀 그 계기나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네, 저는 이제 회사 차원에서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제가 개인으로 로또를 당첨되면 또 모르겠네요. <laughs> 그렇긴 한데,
개인이 사서 회사에 빌려주는 방식으로 <laughs> 하게 되죠.
그렇다기보다는 약간 지금 사실은 부동산 값이 되게 많이 오르고 있는 것 자체가 여기에 관심이 너무 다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도시재생이라고 해서 여기다 돈을 모아주고 만약에 이제 다들 여기다 너무 관심이 많아서 늘어나는 것 같아서 굳이 거기 관심에 저희 회사까지 어차피 그 대세에 비하면 저희는 되게 소수니까 굳이 한 발을 늘 필요는, 그러니까 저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랑 약간 반대, 그러니까 저희가 목적하는 거랑 저희는 사실은 이제 부동산에서 사람을 좀 떼어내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약간 정주를 시키는 게 아니라 정주의 반대를 시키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랑 좀 반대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돈도 없고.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작전으로 삼고 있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도 저희 그 문승규 작은도시기획자들 이장님께서 한번 연사분들 좀 공통 질문 드리고 그거에 대한 얘기 나누는 시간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들으면서 세 분께 좀 공통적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었는데, 어쨌든 오늘 지금 이 타임의 주제가 민간위탁이라는 이제 주제입니다. 사실 민간위탁이라는 거의 본질은 어떻게 보면 이제 공공이 할 수 없는 일을 민간이라는 어떤 전문성 있는 그 민간 집단에게 그런 이제 공공의 역할들을 어떻게 위탁을 맡기는 방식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러려면 진짜 아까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전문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뭐 운영에 대한 전문성일 수도 있고 기획에 대한 전문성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실제로 근데 공공에서 운영하는 그런 공간들이 항상 이제 딜레마에 빠지는 게 이 주민 참여에 대한 부분과 이 전문성에 대한 부분이 충돌하는 지점들이 분명히 생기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워낙 주민 참여에 대한 디자인을 많이 하는데, 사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하고 싶은 디자인 못 한다거나 이 더 높은 퀄리티로 뭔가 운영을 하고 싶은데 그게 또 주민 참여라는 어떤 발목에 또 부딪혀서 내가 하고 싶은 운영을 또 마음껏 못 한다던가 이런 식의 좀 이 일종의 전문성과 참여의 그 딜레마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 각자가 이제 좀 민간위탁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서 그런 이제 딜레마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경험들이 있으셨는지, 그걸 어떻게 또 극복해 가고 계신지, 혹은 그거를 극복하기 위한 일종의 정책이나 제도에 대한 보완들이 어떤 것들이 있으면 좋을지, 그런 것들을 좀 각자 생각하시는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박주로 대표님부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민간위탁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사업이나 공동체 관련된 사업하면서 이런 딜레마에 빠져서 다시 도대체 나는 뭘 하고 사는 사람인가 고민하셨을 텐데, 사실 저는 요즘 좀 명확해지긴 했거든요. 어떤 거냐면은, 민간위탁이라는 건 사실 공유 재산이나 사업을 조금 큰 단위로 할 수 있는 방식 중에 하나고, 저희가 지금부터 논의해야 될 거는 우리가 말했던 그 가치나 효과를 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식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가. 그러니까 전문가라고 하는 집단은 다른 전문가가 아니라 방식을 어떻게 다룰 건가가 전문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Y 컴비네이터에서도 이 주민 참여에 대한 5 툴을 밝혔고 유럽에서도 많이 나오는 것들이 그 주민 참여라고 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전문성이 있게 가야 되는데, 그래서 쉽게 설명드리면은 그 주민들에게 진짜 권한이 A부터 Z까지 다 갖는 현장이 대부분 잘 없다는 거예요. 사실 실제로는 권한을 A부터 C만 줘놓고 나머지는 다 통제하는 방식을 하다 보니까 아무리 계속 투입하더라도 그 주민분들 참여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고 이걸 운영하는 전문가 팀들도 그 다음 단계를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제안은 이 주민 참여라는 것 부분에서 저희가 조금 고민해야 되는 분들은 이분들한테 그 처음부터 어떤 애매한 주민 참여라는 아주 아름다운 말이 아니라 이 전문가가 일단 그 공공으로부터 방식의 자유를 받을 때 그거를 1년 동안 해볼지 2년 동안 해볼지 혹은 처음에 예산 중에 상당 부분을 이 사업에 쓸지 다른 걸 쓸지 선택권이 일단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 팀들이 해야 될 거는 1억짜리 사업을 가지고 막 많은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500만 원을 가지고 돈으로 환산한다면 1,000만 원을 가지고 아, 주민 참여가 와서 직접 강력하게 involve되고 실제로는 권한까지 갖는 게 요거라는 거를 많이 확인하는 작업이 쌍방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공통의 어젠다가 만들어지는 경험이 필요한데 그게 아니면 그냥 전문가가 어쩔 수 없이 1년이라는 그 기간 안에 정해진 실링 안에서 아, 3개월 안에 우리가 round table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라는 같은 아주 형식적인 접근밖에 안 나오는 거라서 저는 만약에 민간위탁 방식에서 진짜 커먼즈라고 하는 주민 참여를 넘어서는 방식이 허용되려면 다른 허용이 아니라 이걸 만들어내는 팀들이 예산과 이걸 진행하는 기간에 대한 자유를 좀 확보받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하우징랩 같은 경우는 그러면 만약에 이게 한 3년 후에 자산화가 된다고 했을 때 혹시 그리고 계신 그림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어떤 식의 참여 구조를 혹시 생각하고 계신지?
네. 아까 제가 발표 드릴 때 3단계 설명드렸는데 저희는 1년에 전체 그 전체 구조의 진짜 사업비가 1,000만 원도 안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 들으시면 다들 실수하시더라고요. 1,000만 원이면 보통 행사 한 번 돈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저희가 어떻게 하냐면 저희는 돈을 못 드려요. 그 전시도 한 100만 원밖에 못 하기 때문에 대신에 이 공간에 대한 권한을 명확하게 넘겨드리거든요. 그러면 그 팀이 스스로 예산을 주는 건 아니지만 그 공간을 권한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할지를 태우는 방식으로 와 있어서 저희 운영하는 멤버들은 항상 <laughs> 죄송한 마음이지만 돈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가지고 있는 360평이라고는 물리적 자원이랑 주거 의제와 관련된 단체들의 이 네트워킹의 자원을 어떻게 연결해야 될까 집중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가져오시는 주제가 대부분 공공의 사업은 공공의 주제를 다루는데 그 개인의 주제가 다 와서 하나만 예를 들면 어떤 분은 본인도 자녀도 휠체어 장애인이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엄청 돌아다니면서 왜 아직도 공공임대주택이나 이런 곳에 유니버설 디자인된 싱크대나 침대가 없냐라고 막 다니셨다가 서울하우징 생기가 찾아오신 건데 저희가 뭘 해드리냐면 그분에게 돈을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드리긴 드렸어요. 사업비를 저희가 100만 원 정도를 드렸는데 자기 주제를 가지고 오시니까 저희 그때 장애인정책연구원, 그 다음에 SH, LH, 그 다음에 싱크대 제작하는 디자인 업체 분들을 다 모셔서 우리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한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마침 장애인정책연구원에서는 우리가 이거 법 개정 올려놨으니까 다들 도와달라. 그리고 싱크대 만드는 이런 팀들에서는 우리가 만약에 공공임대주택 같은데 퍼센테이지로 어느 정도만 규정화되면 우리도 여기 충분히 R&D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제안을 했는데 신기하게 정말 작년에 법 개정이 돼버렸어요. 저희가 경험했던 게 이 어떤 주제라는 게 그 개인 당사자한테 나온 게 굉장히 중요했구나를 경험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아마 저희가 해야 되는 방식이 돈을 지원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 어떤 개인의 주제, 26세 어떤 청년이 내 문제가 이 공간에 오거나 같이 네트워킹을 하고 플레이하면 해결되는구나의 경험이 많이 쌓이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보조금이나 이런 지원금을 드리는 방식이 아니라 그런 이제 권한 사용에 대한 권한을 높이는 방식을 통해서 뭔가 그 주제를 이끌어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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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예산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는 부분이 많은 거죠.
네, 그쵸. 예.
문제 해결에는. 근데 공공에서는 항상 예산 실링이 정해져 있고 반드시 그걸 소진하는 방식으로 오다 보니까 오히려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보다는 디펜스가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시대에서 필요한 거는 어떤 강력한 방어보다는 기존의 제도를 조금 뚫을 수 있는 용기랑 어떤 항상 집단에서 나왔던 아젠다가 아니라 정말 어려운 그 개인들의 주제를 끌고 올 수 있느냐가 핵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 비슷한 고민을 이제 제주소통협력 공간에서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좀 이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주민 참여라고 하는 말이 가지는 그것들을 해석하는 게 너무 달라가지고 저도 매번 당황하는데, 행정에서는 사실 되게 공급자 중심으로만 사고를 하다 보니까 주민 참여라고 하는 거를, 이건 좀 거친 표현이지만 들러리 세우는 방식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불쾌한 경험들을 저도 되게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민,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주민들의 역량을 끌어올려서 전문가화 시키려고 하는 그 노력들도 역량 강화라든지 육성이라든지라고 하는 사회혁신 인재 양성이라든지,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될 거였으면 왜 여지가 안 됐나라고 반문하고 싶지만 그렇게는 못하고, 근데 그래서 매번 그 투쟁을 제 안에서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수망리 어머니들이 그럼 과연 어디까지 전문가가 되어야 하는가. 근데 사실은 그분들은 그냥 마을 일을 잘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쵸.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약간 고민을 하는 게, 계속 이렇게 아까 소개시켜드린 사업도 그렇지만 저희의 그 최초 플랫폼을 만드는 것들은 사실은 전문가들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동 실험에 참여하는 주민들을 초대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은 쏘카랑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입말 음식이라고 하는 것도 우역밭에서 농작물을 유통시키려고 하는 동네 삼촌들이 들어오시기까지의 구조는 그 입말 음식 컨텐츠의 기획자가 만든다든지 해서 그 토대를 지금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하고 있고요. 근데 그거를 약간 동시에 했던 사업 중에 하나가 아까는 소개 안 드렸지만 지역 공론장이라고 하는 사업을 했어요. 근데 사실은 공론장이라고 하는 게 대표적인 주민 참여 <laughs> 방식의 사업인데 대부분 의제를 다 정해놓고 거기에 할 말 있으신 분들 오세요 해서 말을 한 2시간 동안 실컷 하고 헤어지면 이게 반영이 됐는지 안 됐는지 뭐 이제 그러면서 뭐 이렇게 근데 또 막 안 되는 이유는 또 수만 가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공론장에 대한 헛헛함을 다시 이제 하고 싶지 않아서 저희는 공론장을 할 때 중간에 전문가를 되게 아주 뭐 이렇게 좀 등장하지 않지만 또 되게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전문가를 세웠어요. 그래서 주민들한테 이제 각자의 질문을 가지고 25명을 뽑은 다음에 그분들 안에서의 공론장을 치열하게 해서 아젠다를 좁히고 좁혀서 4개의 그룹으로 만들고 그 헛헛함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결국은 이렇게 주민들이 자기 효능감을 가져가려면 어떤 성취를 맛봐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4개의 그룹에서 다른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공론장, 그러니까 캠페인화를 시키는 것들을 한 거예요. 그래서 동네 그냥 어머니들이 와서 결국은 뭐 이주민과 선주민에 대한 캠페인을 만든다거나 뭐 텀블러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캠페인을 만들어서 또 다른 시민을 만나는 그 공론화의 과정까지 가게 되니까 이분들이 아, 내 개인의 문제가 지역의 문제고 공동체의 문제고 내가 그들에게 말을 걸 수 있는 수단을 전문가들이 되게 그럴싸하게 만들어준 거죠. 그러니까 그 성취와 자신감들이 그 다음을 또 도모할 수 있게 하는 동력이 되는 것들을 제가 봤거든요. 최근에 저번 주에 결과 공유를 했는데, 그래서 저희는 아까 최초에 말씀드린 그런 문제의식 속에서 시행착오를 되풀이하지 않는 방식과 그다음에 이분들의 역할을 강요받지 않은 수준에서 자기들이 할 수 있는 포션을 참여함으로 최대한 효능감을 가질 수 있게 하면서 이 공간에서의 소속감을 어떻게 가져가게 할 것이냐, 그리고 자부심을 어떻게 또 가져가게 할 것이냐를 매일 고민하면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주민 참여가 이제 뭐 교육이나 역량 강화 이런 관점이 아니라 어쨌든 그런 경험을 전문가가 어떻게 제공해 줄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말씀이신 거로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청자장에서도 제가 볼 때 굉장히 비슷한 <laughs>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청자장에서는 아니었고 이제 작년에 이제 어떤 자문을 갔던 지역에서였는데 거기서 이제 주민분 중에 이런 얘기 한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약간 그런 도시재생의 여러 가지 사업이 단계 단계별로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단계 단계 사업이랑 이런 재생 관련된 커리큘럼 다 들었는데 왜 약간 아무것도 못하게 하느냐.
네. <laughs> 오히려 반대로.
<laughs> 이건 다 들었으니 이건 내 땅 아니야?
<laughs>
약간.
교육 받았으니까 내 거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 제가 알기로 2번 이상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은 그 과정 자체가 이제 앞에 로모 대표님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제 그 사용자들이 어디까지가 권한이 있고 어디까지는 이제 선택을 하고 어디까지가 전문가의 영역인지가 사실 두리뭉실하고 일종의 약간 top-down이다 보니까 합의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걸 명확히 이제 약간 이렇게 해줄 필요가 제일 핵심적으로 있다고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그 이해관계자들 사이에서 제가 알기로는 조율을 굉장히 능청스럽게 <laughs> 잘하시는 걸로 잘 알고 있는데 혹시 그런 뭐 노하우라든지 방법 같은 것들이 있으신가요? 네, 전략이라든지.
알려주세요, 지금.
아시다시피 저는 약간 말을 잘 안 듣는 스타일이잖아요.
네. 아니면 뭐 전화를 안 받는다든지. <laughs>
<laughs> 말을 잘 안 듣는 스타일이라서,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 성격도 그렇고 그렇긴 한데 일종의 약간 이것들이 각각 이제 여러 지역마다의 실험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제 책임질 한 명이나 한 단체가 어느 정도 리딩을 해서 가져가고 그게 망해도 사실은 이제 얻는 게 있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결과물이 남고 그걸 공유하는 과정 자체를 계속 반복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약간 말을 잘 안 듣는 편이고, 세종시 같은 경우는 그런 말을 잘 안 듣는 거를 괜찮다고 해주셔가지고 <laughs> 아, 네, 해주셔서 네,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게 약간 전략적인 말 안 들음인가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 로모에서도 그런 좀 전략이나 노하우 같은 게 있으신가요? 아마 제일 또 주민분들 많이 만나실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말을 안 듣는 <laughs> 전략으로 가시는 것 같고.
사실 저도 진짜 말을 안 듣거든요.
아, 여기 편하신가요? 아.
하는데 저는 그냥 어떤 생각이냐면 저도 인생 한 번 사는 인생이라서 그냥 어중이 떠중이 되는 의미 없고 그냥 돈만 벌게 되는 상황 하기 싫고, 그리고 참여하시는 분들도 요즘 사람들이 다 한가해서 참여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분도 시간도 중요하니까 그 시간이 당연히 뻔히 그 다음 레벨이 없는 걸 알면서도 그 시간을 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지랖을 부리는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은 뭐 전문가라고 불리지만 그 시대의 어떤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는 사실 모두가 전문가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그냥 모두가 조금 오히려 각자의 개인성을 더 드러내고 자기 문제를 직접 해결하도록 열어주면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저는 가능하면은 어떤 round table 집단으로 모이는 것보다는 1대1을 먼저 만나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유대감도 생겨서 다들 전문가라고 참여하는 저희도 아, 진정성이 있다는 부분들을 좀 받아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마 오늘 시간 관계상 더 드리고 싶은 말씀 많은데 사실 뭐 제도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많이 듣고 싶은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아마 또 내일 또 아마 <laughs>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 또 더 보완을 하는 거로 하고 좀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것으로 오늘 그 커먼즈 포럼 1일차 준비된 모든 순서는 끝났고요. 저희가 말씀하신 것처럼 내일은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전환, 민간 콘텐츠를 통한 커먼즈 비즈니스의 사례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민간 비즈니스의 다양한 좀 사례들, 풍성한 사례들 만나볼 거니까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 본 포럼은 저희가 별도의 후원 없이 후원들의 자발적인 회비로 운영되는 포럼이에요. 또 운영진들의 어떤 희생과 <laughs> 이런 것들로 운영되는 행사인데, 하지만 저희가 후원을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다. 관심 있으신 기업이나 기관분들 있으면 저희 운영진들 열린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 포럼에 참여해주신 모든 참여자 여러분들, 그리고 연사 여러분들, 그리고 운영진과 스태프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